지금까지 야구 시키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. 선수 입장과 부모님의 입장에서. 선수의 입장, 그래. 그리고 선수의 입장은 뭐 그냥 간접적으로 호정이가 이때 가장 힘들지 않았을까?
아마 야구하면서 제가 느꼈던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은 두 가지 측면인 것 같아요. 하나는 이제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로서의 힘든 점. 왜냐하면은 운동이라는 걸 시키다 보면 뭔가 하나를 집중해서 시키다 보면은 그 세상에 놓치고 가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. 뭐 친구들과의 관계, 학교 생활, 낭만, 젊은 나이에 느낄 수 있는 낭만. 왜냐하면은 운동을 하다 보면 부모님들 다 느끼시겠지만 아이들은 이미 사회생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세상이 성적순만이 아니다라는 것 충분히 알게 되고, 네. 또 중간중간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 속에서 이제 선택되거나 선택 안 되거나 그런 경험들이 많잖아요. 그럴 때 애들이 느꼈던 좌절감 뭐 그런 것들 보면은 아, 이거를 조금 더 천천히 여유 있게, 더 인생은 긴데 왜 이 열몇 살짜리 아이들을 이런 경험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는 이제 부모로서의 힘들었던 순간이 좀 자주 있었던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다들 얘기하시지만 이제 친구 다 잃고 <laughs> 쫓아다니느라고, 예, 자동차 마일리지 높아진 거, <laughs> 운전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다라는 거, 네. 그 시간적인 나만의 시간을 저희도 한 30대 후반, 40대 중반의 나이들에 항상 프라임하게 일해야 될 나이에 좀 아이한테 시간을 많이 뺏겼다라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좀 <laughs> 보상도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좀 그렇기도 해요.
네. 또 쓸데없는 인간관계 다 떨어져 나가서. <laughs>
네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좋은 관계들도 많잖아요. 좋은 관계들도 지키지 못한 게 참 안타까워요.
네. 그렇죠. 예. 저도 아이 뒷바라지 하면서 주변에 사람 노릇 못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, 예, 미안한 것들이 좀 많죠. 예. 근데 이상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
그렇죠.
예, 이상하게 온 신경과 관심이 다 거기에 쏟아지니까 참.
옛날에는 이게 중계 같은 것도 이제 라이브 같은 것도 없을 때는 못 가면 그냥 못 간다 생각하고 일에 신경을 썼는데 어느 순간서부터 부모님들이 채팅을 올려주시고 <laughs> 어떤 분들은 아프리카 틀어주시고 그러면은요, 오히려 일에서 더 집중이 안 되죠. <laughs> 그거 보고 있느라고.
<laughs> 아버님들도 보면 다 와 있어. 그래서 물어보면 아니 일 안 해요?
네.
그러면 지금 일이 중요해?
<laughs> 그렇죠. 그게 그렇더라고요.
<laughs>
네.
야구를 호정이가 하면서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어리석은 질문인데 그냥 할게요.
네. 네.
더 좋아진 것 같으세요?
네.
아니면 야구를 안 했으면 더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부모 자식 관계가?
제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나 친구들이나 자녀들하고 놓고 봤을 때, 일단은 강제적으로라도 아이들 등하교도 시켜야 되고, 또 아이들하고 애들이 한창 그 뭐라 그럴까, 그거를 겪을 때, 사춘기에서부터 자아가 들어오는 시기를 겪을 때, 부모하고 같이 있을 수 있으면서 대화를 많이 나눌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. 보통 대부분 회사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장사하시고 뭐 그러시다 보면은 정말 잠든 모습만 보고 그랬었는데, 아이의 모든 활동 하나하나를 이렇게 지켜볼 수 있으면서 그거를 응원해주고 그럴 수 있었던 시간들은 굉장히 소중했던 시간 같거든요. 저 개인적으로는요. 그래서 좋아졌다 나빠졌다, 왜냐면 딴 걸 안 해봤기 때문에 <laughs> 좋아졌다 나빠졌다라고 답은 못하고요. 그 아이한테도 저도 저희 어른한테 들었던 조언이고 그러긴 하지만 아이한테도 항상 얘기했던 게 너도 초보 아들이고 나도 초보 아빠라서 우리가 좌충우돌하지만 어떻게 좀 잘해보면서 살아가보자. <laughs> 네, 나도 이게 초짜래가지고 아빠 초짜래가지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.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라고 상담도 많이 하고 그러고 가거든요. 아마 어느 순간에는 제가 이제 어느 순간 앞으로 한 10년, 20년 후면은 이제 아이가 기댔던 게 이제 반대로 제가 아이한테 기댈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. 근데 그게 좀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는 거. 네. 거기에 이제 진심이 더해져서 서로의 그 진심을 많이 느끼고 그거를 알고 가면은 아마 그 관계는 좋을 거라고 저는 그냥 믿고, 네. 주어진 대로 그냥 <laughs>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, 네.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아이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아이는 제가 잔소리가 너무 많다고 뭐라 그러긴 하지만. <laughs>